네, 저희 시간 오늘의 마지막 코너입니다. 마켓리더 특급 전략 키움증권 마주옥 투자전략 팀장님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네. 자, 오늘도 다시 이제 이천 포인트를 회복했다가 좀 밀리고 이천 선 주변에서 어, 제법 오랜 기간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이런 그 기간 조정의 양상이 언제까지 이어질까요?
일단은 뭐 구월 중앙은행이 금융 완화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네.
이에 따라 주가가 좀 상승한 측면이 있고요. 이에 따른 차익 매수, 아, 차익, 차익 실현 매도 구간으로 지금은 일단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조만간 추가적인 상승이 일단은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물론 뭐 삼, 사분기 기업 실적이 약간 부진하고 스페인 구제금융 관련해서 여전히 문제점이 좀 있고요. 미국의 재정 절벽에 따른 경기 둔화 우려 이런 것들이 조금 있습니다. 그렇지만 주식시장은 조정 요인이지 추세를 꺾는 요인은 일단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시적인 조정이 나타날 경우 좀 매수하는 전략이 바람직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에, 지금은 횡보 기간인데요. 조만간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할 것으로 예측하셨습니다. 그러면 추가적인 상승을 이끌 수 있는 기대되는 모멘텀이나 재료들은 어떤 게 있습니까?
크게 보면 한 세 가지 정도인데요.
예.
일단은 뭐 시월 중에 큰 틀에서 보면 글로벌 경기의 회복에 대한 기대가 좀 나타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구월 에프오엠씨에서 첫 번째로는 구월 에프오엠씨에서 삼 차 양적 완화에 대한 일단 비관론이 조금씩 나오고 있는데요. 그러나 삼 차, 삼 차 양적 완화가 주택 경기의 회복을 좀 가속화시킬 수 있고요. 실물 경제의 유동성을 공급한다는 측면에서 여전히 좀 경기에는 긍정적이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미 구월 말에 소비자 신뢰지수가 좀 급격히 상승했고요. 자산 가격의 상, 자산 가격 상승에 따른 부의 효과도 좀 가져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뭐 재정 절벽에 대한 우려가 좀 남아 있는데요. 구월 이십이일 날 미국 의회에서 이천십삼 년도 회계연도 첫 육 개월간 적용되는 일단 임시 예산안을 가결시켰습니다. 이에 따라서 미국 의회는 일단 재정 절벽에 대한 문제를 내년 한 삼월 중으로 미룬 상태인데요. 이런 요인들 때문에 큐이쓰리에 대한 긍정적인 면이 좀 부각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스페인의 전면적인 구제금융 신청 가능성인데요. 이 경우 구제금융을 신청하면 유로존 재정위기는 한층 좀 완화되지 않을까 보고 있고요. 시월 이십칠일 날 스페인이 지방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긴축에 대한 저항 이런 것들을 설득하는 과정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지난 구월 이십칠일 날 발표한 재정지출 삭감 경제개혁안을 보면 스페인 정부가 긴축을 전제로 한 구제금융을 신청할 가능성을 좀 높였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스페인 정부가 내년 재정 적자 감축을 위한 방안으로 국민적 반발을 감안해서 세금 인상과 연금 지출 삭감 이런 것들은 좀 덜하고요. 지출 삭감에 조금 무게를 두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셋째는 중국 경제의 반등 가능성인데요. 정권 이양과 함께 경기 부양책이 실시될 수 있습니다. 중국의 국가발전계획위원회에서 보면 한 삼, 사분기에만 오조 이백억 위안 정도 대규모 프로젝트를 일단은 승인했는데요. 특히 구월에 승인된 프로젝트 개수가 어, 쉰다섯 개입니다. 지난 사월부터 팔월까지 오 개월간 한 쉰여섯 개 프로젝트 승인했던 것도 보면 상당히 빠른 속도로 경기 회복을 지지해 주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하고 있고요. 중국 정부 이와 같은 움직임을 보면 사, 사분기 중 에스오씨 투자 위주로 글로벌 경기 반등이 좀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표 한 두 가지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예.
첫 번째 지표는 경제 supply index라고 해요. 어, 경제 일단은 좀 바닥치고 올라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두 번째는 최근 이제 중국 신규 건설 착공 계획 투자 증가율입니다. 어, 시, 신규 착공되는 건설 건수가 좀 최근에 좀 늘어나고 있어서 일단은 조금씩 사, 사분기 중에는 어떤 효과가 발휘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요거는 신규 건설 착공 투자 증가율이고요. 앞에 표 잠깐 보여주십시오. 경제 서프라이즈 지표라고 하셨는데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올라갈수록 경제가 좋아질 것으로 많이 예측한다는 거죠?
예, 예.
네.
시장의 예상보다 경기 지표가 좀 계속해서 좋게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중국의 경기 부양책 가능성, 스페인의 구제금융 가능성, 또 미국의 양적 완화, 삼 차 양적 완화의 효과가 나타날 수 있는 개연성, 이런 것들로 인해서 주식시장이 추가 상승 가능하다고 보셨습니다. 하지만 이제 단기적으로는 결국 이제 수급이 중요한데요.
예, 맞습니다.
음, 펀드에서 자금이 계속 빠져나가는 상황이고 외국인도 아주 공격적이진 않습니다. 좀 주춤해서요.
예, 맞습니다. 예.
수급을 좀 봐주세요.
예, 일단은 외국인들은 다시 한번 매수세가 강화될 것으로 일단 보고 있습니다. 이씨비하고 페드에서 금융 완화 정책을 계속 실시했었고요. 글로벌 유동성은 일단 상당히 풍부해진 상황입니다. 풍부해진 글로벌 유동성이 스페인의 전면적인 구제금융 신청을 계기로 다시 위험자산으로 흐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머징 쪽으로 좀 자금 유입이 뚜렷한데요. 어, 잠시 그림 한번 보시면 이머징이나 한국 관련 펀드 자금 유출입 규모입니다. 파란색으로 된 게 이제 이머징 쪽으로 얼마만큼 자금이 들어, 들어오는가이고요. 어, 분홍색으로 된 게 한국 관련 글로벌 펀드 자금 유출입 규모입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 이게 구월 말 수치인데요. 일단 구월 말까지는 신흥공업국으로 자금 유입이 계속해서 이루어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또 한 가지 좀 주목하셔야 될 게 배당 관련입니다. 통상적으로 배당주에 대한 접근이 한 시월부터는 이루어지고 있고요. 원래 배당주에 대한 수요가 좀 금리가 좀 저금리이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투자, 외국인과 인덱스 펀드에 대한 어, 배당주에 관련 투자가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여-, 그림 한번 보시면 역사적으로 시월 말부터 십이월까지 사, 사분기 프로그램 매수를 어, 막대 그래프로 그린 건데요. 특히 주목하셔야 될 게 국고채 삼 년 금리 상당히 낮아져 있어서 배당 수익률과의 차이가 조금씩 줄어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이를 감안할 때 개별 종목보다는 지수 관련주의 움직임이 앞으로 조금 더 좋을 수 있고요. 이러한 프로그램 매수세가 주가 지수의 상승에 좀 기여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사 분기 연말이면 통상 비차익을 중심으로 해서 프로그램 매수세가 많이 들어오죠. 그런 데 대한 기대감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시월 한 달만 놓고 봤을 때는 투자 유망 업종은 어떤 걸 선별하고 계시는지요?
예, 일단 국내 증시에서 저희들이 뭐 성장에 대한 기대 이런 것들이 조금 반영될 수 있다고 판단하고 있고요.
네.
음식료, 화장품, 게임, 바이오주 개별 장세 최근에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런 장세가 조금씩 마무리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주의하셔야 될 점은 중국 내수 관련주나 미국 주택시장 회복 관련주들은 상당 동안, 상당 기간 동안 상승 추세가 좀 더 이어질 수 있고요. 시월 중에는 개별 장세가 좀 마무리되면서 반도체, 자동차, 기계 이런 <clears throat> 시장, 이런 업종들이 시장 수익률을 좀 상회할 수 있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이들 업종이 valuation 매력이 상당히 높고요. 추가적인 성장에 대한 기대가 다소 시, 불확실했던 업종인데요. 성장에 대한 기대가 조금 높아질 경우에 이런 것들이 시장에 반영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네.
또 한 가지는 은행이나 소재, 산업재 이런 업종들은 갭 메우기는 일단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들 업종이 추세적으로 상승하기 위해서는 글로벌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 확신이 뚜렷해야 하는데요. 쉽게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코스피가 한 이천백 정도로 상회하면 이들 업종 위주 상승세가 좀 나타나지 않을까 보고 있고요. 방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배당 관련주는 여전히 주목해야 될 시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배당 관련주, 그리고 반도체나 자동차 쪽의 시장 수익률 상회 의견을 주셨습니다. 아이티는 어떻습니까? 이제 삼성전자 실적 이후로 좀 가려져 있었던 아이티 부품주나 이쪽은 관심 영역에 있습니까?
예, 일단 반도체 가격 최근에 보시면 디램 제외하고 낸드 플래시나 계속해서 좀 상승 추세를 보일 것으로 일단 보고 있고요.
네. 네.
그럴 경우에 반도체 관련주, 소, 뭐 부품주 역시 전반적으로 좀 상승세가 나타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전반적으로는 이제 점진적으로 사 분기에도 추가 상승 기대 예측하고 계시고요. 시월 어, 투자 유망 업종으로는 반도체, 자동차, 배당 관련주 제시하셨습니다. 키움증권 마주옥 투자전략팀장 오늘 특급 전략에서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